안녕하세요. 중개사 성슬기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온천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건물의 대지면적은 63평, 건물의 연면적은 110평으로 2015년 6월에 준공이 난 4층 상가주택입니다. 1층 상가는 배달업종으로 수년째 영업 중이고 2층부터 4층까지는 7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1층 상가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 80만원, 2층은 원룸, 투베이, 투룸으로 총 보증금 1,000만원에 총 월세 133만원, 3층은 원룸 하나, 쓰리룸 하나로 보증금 300만원에 월 39만원, 4층은 복층 투베이 2개로 총 보증금 600만원에 월 88만원입니다. 건물 총 보증금 2,900만원, 건물 총 월차임 340만원, 건물 대출금 3억 5천만원, 건물 매매 가격은 8억 1천만원으로 건물 인수금은 4억 3,100만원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주택입니다. 도보 1분 거리에 아산 등기소가 있고 주변으로는 온양온천역, 대단지 아파트, 각종 편의시설을 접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인이 거주하고 있는 1세대를 제외하고는 전부 만실 상태로 공실 없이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공동현관은 보안 출입문을 통해 출입이 가능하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도 건물 계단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2층은 원룸, 투베이, 투룸으로 3가구입니다. 3층은 원룸, 3룸으로 2가구입니다. 4층은 복층 투베이 2개로 총 7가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가주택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직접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